자, 육백오십 번 문제 볼게. 자, 원과 직선이 있는데 안 만나도록 하는 m 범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정수 m 개수 물어봤다. 그 m 범위 구하는, 구하는 문제겠지. 아, 원이 있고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, 그럼 얘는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랑, 자, 그리고 반지름 길이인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봤을 때, 자, 당연히 이런 구조여야 되겠지. 즉 원과, 아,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가 반지름 길이보다 길어야지 안 만나겠지. 이렇게. 알겠지? 그래서 이걸 풀어달라는 거야. 라는 거. 자, 그러면 한번 풀어봅시다. 자, 직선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이용하자. 자, 엠엑스 마이너스 와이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되고 영 콤마 영 사이 거리 일단 구합시다. 아, 그러면 m제곱 더하기 일의 루트 분해 될 거고 이의 절대값이고, 자, 용마가 뭐냐면 여기서 이까지 길이 됐지? 근데 요거 길이는 일이지 지금. 자, 눈으로 보다시피 이런 그림이 그려져야 되니까 일이 더 짧아야 되겠지? 자, 이렇게 된다는 거지. 됐나 여기까지? 이런 식으로. 자, 그래서 이거 풀어달라는 내용이다. 양변에 루트 곱합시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될 거고, 제곱하면 양수 양수면 제곱할 수 있습니다. 어, 쌤, 그럼 양수 음수면 어떻게 해야 돼요? 그런 거 잘 안 나올 거야. 너네는 안 물어볼 거야 지금. 자, 그래서 m제곱 더하기 일. 자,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. 자, 그래서 여기가 삼 되고 여기가 m제곱 되겠지. 자, 부등식 푸는 거 알지? 부등식 단원. 어, 숫자 쪽으로 벌어졌지? 작은 거와 큰 거 사이에 끼워 넣으면 되지. 이렇게. 알겠지? 자, 그래서 마이너스 일 점 얼마랑 일 점 얼마 사이지. 그러면 마이너스 일, 영, 일 이렇게 세 개 있지. m값 정수 구하란다. 개수 세 개입니다. 답은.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.